안녕하세요, 민국형입니다. 오늘은 출장을 갔다가 도로에 공산 이정표가 보이길래 뭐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와 보니 엊그제 TV에서 본 촬영지였습니다. TV에서 보던 마트가 보이더라고요. 일단 물 한 병을 사고 마을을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TV에서 봤던 그 모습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분식코더는 다른 분이 운영 중인 듯 했고 올해 1월 달에 촬영을 했다 하더라고요. 라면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일단 밖으로 나가봅니다. 마트를 나와 향한 곳은 TV를 보면서 궁금했던 공산반점의 비빔 짬뽕이란 걸 먹어보러 왔는데, 하지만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휴무였습니다. 아쉽지만 바로 발걸음을 옮겨 지나가던 주민분이 만리장성도 맛있다고 해서 바로 근처에 있는 중식당으로 향해 봅니다. 볶음 짬뽕하고 간짜장이 맛있다고 하는데 여기도 정말 맛있다고 주민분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볶음 짬뽕은 2인부터라 먹을 수가 없었고 간짜장을 주문했습니다. 따끈따끈한 간짜장이 나왔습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여기 비밀병기가 있습니다. 일단 간짜장을 비벼줘야겠죠. 소스를 전부 면에 넣고 고춧가루를 톡톡 잘 비벼줍니다. 간짜장은 특유의 향이 있는데 비빌 때부터 맛있습니다. 그리고 간짜장 생명 계란 후라이. 간짜장에는 역시 후라이가 근본입니다. 중식집에 갔는데 간짜장 나오는데 후라이를 양보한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건 찐사랑입니다. 일단 면은 많이 쫄깃한 듯 했는데 부드럽습니다. 면이 가늘고 부드러워서 좋았고요. 그리고 소스 또한 짜지 않아서 이거 무조건 밥 비벼 먹어야 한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김치 진짜 잊을 수 없는데 매콤해요. 많이 매콤합니다. 여기 김치가 이 집에 숨겨진 비밀인 듯 싶습니다. 그만큼 너무 잘 어울렸고요. 소스를 밥에 비벼서 김치 올려 먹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은 여기 전체적으로 투어를 하고 싶어서 소스만 조금 먹고 가야겠다 했는데 맛있어서 한 숟갈씩 뜨다 보니 다 먹어버렸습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감동이네입니다. 맛있는 김밥에 관심이 많아져서 여기도 너무 궁금해서 간짜장 먹고 바로 2차로 돌격했습니다. 참치김밥 한 줄을 시켰는데요. 배추김치하고 시래기국과 같이 나옵니다. 김밥도 첫인상이 아주 좋았고요. 밥이 너무 많은 김밥은 퍽퍽한데 여기는 밥보다 재료들이 더 비중을 차지해서 재료들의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배추김치 미쳤습니다. 여기 배추김치 왜 이리 맛있지 했는데 여기가 원래 김치집이었다 하더라고요. 집에 김치가 없었으면 바로 김치 사갈 뻔했습니다. 진짜 맛있더라고요. 전라도식 배추김치가. 김밥 먹으러 왔다가 김치 맛에 반하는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김밥을 김치에 싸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요. 이렇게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다음에 가면 김치 주문하려고요. 편집하면서 보는데 김치 또 먹고 싶습니다. 요렇게 김밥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김밥에 김치물을 얹어서 너무 배고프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최고입니다. 김치가 더 맛있네. 운 좋게 미나리 김치를 맛볼 기회를 얻었는데 미나리가 싱싱합니다. 미나리를 김밥과 함께 먹어보는데요. 그 향과 기가 막히게 잘 어울렸습니다. 김밥 말고도 김치 주문이 엄청 많더라고요. 김밥을 더 맛보고 싶었지만 다른 것도 먹어야 하기에 오늘 만든 식혜가 있어서 식혜 한 통 테이크아웃해서 기분 좋게 나왔습니다. 식혜는 집에 가서 냉장고에 넣어 다음날 아침에 먹었는데 너무 달지 않고 적당하니 맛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꽈배기 집입니다. 디저트로 꽈배기를 먹어보러 왔습니다. 최근 방송으로 주말에 찾는 손님들이 많이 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꽈배기는 포장을 하고 즉석에서는 한 개만 맛을 봤습니다. 포장되는 것만 봐도 든든합니다. 하나는 여기서 바로 먹어봅니다. 꽈배기에 설탕이 근본이죠. 일단 꽈배기가 기름도 적고 담백합니다. 또한 설탕과 꽈배기의 고소한 향까지, 이거 안 먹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마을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니 방송에 나오던 붕어빵집 아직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너무 배불러서 저기 나중에 가보도록 하고 어두침침한 커피숍에 왔습니다. 마을 특성상 다 아는 사람이라 까맣게 외관을 해놓은다 하더라고요. 안에서는 너무 잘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단순한 시골 커피숍인 줄 알았는데 직접 로스팅을 하더라고요. 와, 수준급의 커피 맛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여기 커피 맛 맛있어서 또 생각이 나는데요. 이 커피숍 꼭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세상이 어느덧 초록색으로 바뀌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도 마음속 새싹이 피어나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